안녕하세요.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지혜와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질문 하나를 마주하려 합니다. 바로 나는 과연 괜찮은 사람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더 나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스스로의 삶에 떳떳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과거가 현재의 발목을 잡고 미래를 어둡게 만드는 순간들을 경험하곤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더 널리 나누는 마음으로 이 콘텐츠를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의 여정에 동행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따뜻한 평안이 언제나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자, 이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구백오 년 남아프리카의 한 광산에서 인류 역사상 가장 크고 완벽한 다이아몬드가 발견되었습니다. 삼천백육 캐럿에 달하는 이 거대한 원석은 그 어떤 흠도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아름다움을 자랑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다이아몬드를 여러 각도에서 세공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어느 방향에서 보아도 그 빛과 아름다움이 저마다 독특하면서도 눈부시게 빛났다는 점입니다. 위에서 볼 때, 옆에서 볼 때, 아래에서 볼 때 각각의 면은 고유의 광채를 뿜어내면서도 결국 완벽한 다이아몬드라는 하나의 본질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기독교의 핵심 메시지인 복음 역시 이 다이아몬드와 같습니다. 복음은 하나의 거대하고 완벽한 진리이지만 그것을 바라보는 각도에 따라 우리는 다양한 빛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은 그 수많은 빛깔 중에서도 가장 근본적이고 우리 삶을 송두리째 바꾸는 빛, 바로 칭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칭의라는 단어가 조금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혹시 이천십이 년에 개봉했던 영화 다크나이트 라이즈를 기억하시는지요? 영화 속 캣우먼이라는 인물은 클린 슬레이트라는 프로그램을 손에 넣기 위해 필사적으로 애씁니다. 클린 슬레이트는 개인의 모든 과거 기록, 범죄 기록을 컴퓨터상에서 완벽하게 삭제하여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녀의 과거는 너무나 어두워서 현재를 짓누르고 있었고 그 과거 때문에 밝은 미래를 꿈꿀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녀에게는 과거로부터의 완전한 단절, 즉 깨끗하게 지워진 석판이 절실했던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칭의가 바로 이 클린 슬레이트와 같습니다. 아니, 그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완전한 개념입니다. 칭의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깨끗하게 지워주시고 마치 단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은 것처럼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해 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자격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선물, 즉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성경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분명히 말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즉 괜찮은 사람으로 인정받는 길이 두 가지가 아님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두 가지 잘못된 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혈통이나 배경에 의지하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사실만으로 스스로를 의롭다고 여겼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저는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저는 몇 대째 신앙을 이어온 가정의 자녀입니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그것은 귀한 축복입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신앙이 곧 나의 신앙이 될 수는 없습니다. 신앙은 온전히 나와 하나님 사이의 개인적인 관계이며 누구도 다른 사람의 믿음에 기대어 구원받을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는 나의 노력과 선행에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율법의 행위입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이 정도는 착하게 살았으니까, 내가 남들보다는 도덕적이니까, 내가 십계명을 잘 지키려고 노력했으니까 괜찮을 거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 어떤 인간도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다고 말입니다. 우리 함께 잠시 십계명을 떠올려 볼까요? 살인하지 말라. 우리 중 대부분은 실제로 사람을 죽인 경험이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마음속으로 형제를 미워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살인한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간음하지 말라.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다고 하셨습니다. 거짓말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우리의 행동 이전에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을 들여다보면 우리는 단 하루도, 아니 단 한 시간도 이 계명들 앞에서 떳떳할 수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율법은 우리가 얼마나 선한지를 증명하는 도구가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철저한 죄인인지를 깨닫게 하는 거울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아무런 희망이 없는 것일까요? 바로 이 절망의 지점에서 복음의 눈부신 빛이 비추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한 가지 비유를 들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비유는 스스로를 의롭다고 믿으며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었고 다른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인물의 사회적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오늘날로 치면 사회적으로 존경받는 종교 지도자, 모든 면에서 모범적인 사람입니다. 그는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 경건한 삶을 살며 사람들의 칭송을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삶은 그 자체로 성공적인 신앙인의 표본처럼 보였습니다. 반면 세리는 어땠을까요? 당시 세리는 단순한 세무 공무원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동족을 억압하는 로마 제국의 빌부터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민족의 반역자로 취급받았습니다. 그는 부정한 방법으로 부를 축적했고 모든 사람에게 손가락질받는 죄인의 대명사였습니다. 자, 이 두 사람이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먼저 바리새인이 서서 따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에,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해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그의 기도를 들어보십시오. 기도 속에 감사는 있지만 진정한 겸손은 없습니다. 그는 자신의 의로운 행위들을 하나하나 나열하며 자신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옆에 있는 세리를 멸시하며 자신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의 시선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영적 스펙과 다른 사람과의 비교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때 세리는 멀찍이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의 기도에는 변명도 자기 자랑도 없습니다. 그는 자신의 그 어떤 행위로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음을 철저히 깨달았습니다. 그가 내세울 것이라고는 자신의 비참한 죄인의 모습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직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에만 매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가슴을 치며 자신의 존재 자체를 하나님 앞에 던졌습니다. 두 사람의 기도가 끝나고 예수님은 충격적인 결론을 내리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사회적으로 존경받던 바리새인은 불합격 판정을 받고 민족의 반역자였던 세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칭의의 신비입니다. 칭의는 나의 의로움을 쌓아 올려 하나님께 인정받는 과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의 의로움이 산산조각나고 내가 철저한 죄인임을 인정하는 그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하며 세리처럼 가슴을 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와 같은 영혼의 갈림길이 찾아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이 명백히 드러나는 순간 우리는 두 가지 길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는 바리새인의 길입니다. 그래도 나는 저 사람보다는 낫지. 내가 과거에 이런 선한 일도 했잖아라며 끊임없이 자신을 변호하고 정당화하려 합니다. 자신의 상처와 실패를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며 어떻게든 자신의 체면을 지키려 발버둥칩니다. 하지만 이 길의 끝은 결국 더 깊은 교만과 영적인 죽음뿐입니다. 다른 하나는 세리의 길입니다. 자신의 모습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는 길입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에게는 아무런 희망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자비만이 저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 우리의 삶에 클린 슬레이트가 주어집니다. 우리의 칭의, 즉 우리의 구원은 결코 값싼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으로 받는 선물이지만 그 선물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상상할 수 없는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바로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수치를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그분은 아무 죄가 없으셨지만 십자가 위에서 가장 끔찍한 죄인처럼 버림받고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의 빚이 그분에게로 전가되었고 그분의 완전한 의로움이 우리에게로 전가되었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심판과 저주를 그분이 대신 받으셨기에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 흠없고 점 없는 자녀로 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동시에 죄인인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삶의 무게에 지쳐있지는 않으신지요? 과거의 실수와 상처가 여전히 여러분을 괴롭히고 있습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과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오늘 여러분을 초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지금 어떤 모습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리새인처럼 자신의 의를 쌓아 올리려 애쓰는 삶을 멈추십시오. 그리고 세리처럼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그분의 자비에 여러분의 삶 전체를 던지십시오. 그리할 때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과거를 깨끗하게 지워주시고 여러분을 그분의 사랑스러운 자녀로 안아주실 것입니다. 죄의 빚은 청산되고 하나님의 완전한 의로움이 여러분의 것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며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자주 바리새인처럼 나의 행위와 노력을 의지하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교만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세리와 같이 우리의 연약함과 죄인됨을 정직하게 고백하며 오직 주님의 자비와 긍휼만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대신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복음의 진리 안에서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의 은혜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